자, 현대시 십 번인데 좀 길죠, 시들이? 앞에 우리가 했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죠? 자, 특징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시들을 산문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문이지만 어, 운문은 운율이 있는 글이고요. 산문은 줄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 글로 썼지만 속에 운율이 내재돼 있죠. 어, 운율은 내재돼 있고, 애상은 무슨 뜻입니까? 그렇지. 애상은 슬픈 생각. 자, 주제는 소박한 삶과 예술의 아름다움에 대한 생각에서 비롯된 존재의 한계에 대한 근원적 <laughs> 말이 좀 어렵긴 하지만 존재의 한계에 대한, 존재의 한계라는 건 우리가 영원히 존재하지 않잖아. 언젠간 죽겠죠. 그거에 대해서 근원적으로 슬픔을 느껴. 이런 내용입니다. 산문 형식을 빌려 시상을 전개하고 특정 화가의 작품이 시창작의 계기가 되었다. 그림에서 연상되는 소박한 화가의 삶을 연상하고 <laughs> 있음. 자, 박수근 화백의 그림을 감상하다가 떠오른 생각들을 차분하게 들려주는 시다. 화자는 혼자 그림의 제목을 바꾸어 보기도 하면서 그림에 빠져 있다가 문득 박수근 화백의 일화를 떠올린다. 그것은 저녁 무렵 외출을 앞둔 박수근 화백이 마당에 널린 빨래를 걷어다 개어 놓곤 했다던 이야기다. 박수근 화백의 일화를 할머니 손주 같은 제목에 어울릴 듯한 그림에 대한 이야기로 바로 뒤에 배치함으로써 박수근과 그의 그림 사이에 존재하는 소박함, 소탈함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는 효과를 거둔다. 성자, 장엄, 멋쟁이 같은 시어들을 동원해 소박했던 박수근의 삶과 예술을 예찬한다. 그러나부터, 그러나라는 것부터는 시상이 전환됩니다. 성자처럼 느껴졌던 박수근 화백이 죽은 것은 물론이고 그와 함께 있었던 햇빛, 뻐꾹새 소리, 그림의 주제로 삼았던 가난, 그리움 이런 것들은 행방이 없어졌어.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서 화자는 지금 그것들이 지금은 다 어디로 갔고 무엇이 되어 올지 궁금하다며 궁금한 일들은 다 슬픈 일이라고 말한다. 영원할 수 없는 존재의 한계에 대한 근원적인 애상감과 통하는 것으로 이해해 볼 수 있다. 그래서 박수근 화백의 그림은 다 한 번쯤 본 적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서 아, 인생이 뭘까? 그 사람이 예술을 창작했던 그 시간, 그 사람, 그 작품도 다 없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사람은.
자, 김명인의 대동여지도 이것도 봅시다. 둘 다 이제 인물을 배경으로 해서 시, 소재로 해서 시를 썼죠? 애상서정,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느끼는 고독과 그리움. 조선 후기 대동여 지도를 만든 김정호의 삶을 상상해서 시를 쓴 겁니다. 김정호가 느꼈을 고단함, 외로움, 가족에 대한 미안함, 그리움 등을 상상해서 노래함. 조선 후기 대동여 지도를 만든 고산자 김정호의 삶을 상상해서 쓴 건데, 김정호는 이전에 편찬된 지도들을 집대성 다 모아서 구, 조선의 국토 정보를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평생에 걸쳐 노력을 기울인 인물로 알려져 있다. 시인은 김정호가 지도를 완성하겠다는 일념으로 바다 끝까지 홀로 걸으며 느꼈을 고단함과 외로움, 또 두고 온 가족에 대한 미안함과 그리움을 상상하며 노래한다. 예전에 이거 김정호 영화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거 보면 그 김정호 영화가 맞, 맞, 맞았나? 이게 지도에 너무 몰두해서 집에 들어갈 수도 없잖아. 그때는 진짜 짚신 갖고 다니면서 산과 들을 직접 다 이 사람이 올라가 보고 그림을 그린 건데 거의 북한에서 거의 제주까지 다 가본 것 같던데? 그래서 가족들을 전혀 돌볼 수가 없었대요. 근데도 그 사람은 혼자 돌아다니면서 가족이 엄청 그리웠겠죠? 가족들도 그랬겠지만 그런 감정을 생각하면서 시를 읽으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산문시에서는 이렇게 줄거리이기 때문에 어디서 끊어 읽고 어디서 운율이 좀 형성되고 이런 것들을 좀 찾으셔야 됩니다. 인쇄한 박수근 화백의 그림을 하나 사다 걸어놓고는, 인쇄한 그림은 우리 뭐 명화 같은 거 많이 팔잖아요. 그런 데서 그냥 산 거죠. 진짜 그림은 어마무시하게 비쌀 테니까. 물끄러미 그걸 쳐다보면서 나는, 자, 화자 등장하고요. 그 그림의 제목을 여러 가지로 바꾸어 보곤 하는데 원래 제목인 강변도 좋지만 할머니라든가 손주라는 제목을 붙여보아도 가슴이 아랄한 것이 여간 좋은 게 아닙니다. 보통 좋은 게 아니다. 그럼 매우 좋다는 뜻이겠죠? 그러다가는 나도 모르게 한 가지 장면이 떠오릅니다. 음, 한 가지 장면은 박수근에 대한 일화. 그가 술을 드시러 저녁 무렵 외출할 때는 마당에 널린 빨래를 걷어다 개어놓곤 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남자가 가사일을 거의 도와주지 않았는데 이런 거는 뭐 그래도 가정적이었다는 걸 나타내 주겠죠. 이 일화들은. 그 빨래를 개는 손이 참 커랬더라는, 커다랬다는 이야기는 참으로 장엄하기까지 한 것이어서 성자의 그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성자의 마음처럼 느껴지기도 한데.
<laughs> 빨래를 개는 게 성자처럼 느껴지기도 했대요. 그는 멋쟁이긴 멋쟁이였던 모양입니다. 빨래 개는 모습을 생각해 보는 거죠. 자, 그러나 또 다른 이야기가 이제 등장하겠죠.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부분. 또 참으로 궁금한 것은 그 커다란 손등 위에 같이 꼼지락거렸을 햇빛들이며 그가 죽은 후에 그를 쫓아갔는가? 아니면 이승에 아직 남아서 어느 그러한 장엄한 손길 위에 다시 떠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가 마른 빨래를 개며 들었을지 모르는 뻐꾹새 소리 같은 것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내가 궁금한 일은 그러한 궁금한 일들입니다. 그가 가지고 갔을 가난이며 그리움 같은 것들은 다 무엇이 되어 오는지, 저녁이 돼서 오는 건지, 가을이 돼서 오는 건지. 궁금한 일들은 다 슬픈 일입니다. 돌아올 수 없으니까, 우리가 그리워하는 것들이 돌아올 수 없으니까 슬프다고 생각했겠죠. 애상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름 뭐지? 이 표, 이거 뭐지? 표 이름 뭡니까? 음, 말줄임표. 그리고 말줄임표는 생략을 나타내 주는데 시에서 사용되면 여운을 형성하죠. 음, 박수근 작가를 생각해보고 그, 그 사람의 그림을 보면서 또 일화를 생각하면서 그 사람이 그 그림을 그렸을 때 있었던 햇빛, 소리들은 다 어떻게 됐을까? 다 돌아오지 않겠지? 라고 생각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나라는 화자가 박수근의 그림을 감상하는 것이 일기처럼 이렇게 쓰여졌다면 여기서는 화자가 나를 김정호로 설정합니다. 자, 김정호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래서 김정호를 나로 설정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시로 쓴 거죠. 자, 그래서 시를 읽을 땐 공감이 안 되는 게 사실 많아. 내가 우리가 김정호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지도를 그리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 상상해 보면서 그래도 읽으면 조금 나아요. 그래도 시 전체를 이해할 때. 자, 나를 쫓아온 눈발. 계절적 배경은 겨울입니다. 어느새 여기서 그쳐. 어둠 덮인 이쪽 능선들과 헤어지면, 능선은 산에 이렇게 선들이겠죠? 시간적 배경은 밤인 것 같아. 이쪽 능선들과 헤어지면 바다 끝까지 길게 걸쳐진 검은 구름대, 시각적 이미지. 헛디뎌 내 아득히 헤맨 날들. 그 뭐야? 지도를 왕성하기 위해서 길 위를 떠돌아다녔죠. 끝없이 퍼덕이던 바람은 다시 옷자락에 와 불고, 바람 나오면 촉각적입니다. 스치는 소매끝마다 툭툭. 오, 이거 뭐라 그래? 툭툭. 음성상징어.
온유. 형성하죠. 수평선 끊어, 끊어져 사라진다. 사라진다. 이, 이런 생각도 세상 흐른 웃음소리에 감추며. 어, 이 웃음소리는 긍정적인 게 아니라 사람들이 자기를 비웃는 겁니다. 옛날에는 사람 지, 지도를 직접 만든다 그러면 얼마나 비웃었겠어. 다 발로 가서 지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리고 웃음소리는 청각입니다. 여기까지 끌고 왔던 사랑. 이거는 지도에 대한 사랑이겠죠? 해진 발바닥. 해진은 다 떨어진. 어. 무슨 간발에 번진 피얼룩. 어, 맨날 너무 많이 이제 자기가 다 걸어본 곳만 그림으로 그릴 수 있으니까 계속 걸으니까 피얼룩이 적겠죠. 이것은 이 사람이 얼마나 고상했는지 상처를 나타내줘요. 저렇게 저문 바다의 파도로서 풀어질 수 있을까? 훼손된 목선 하나 덩그렇게 뜬 모래벌에는 무엇인가 줍고 있는 남루한 아이들 몇 명. 돌아다니다가 아이들을 보면 자기가 두고 온 자식들을 떠올리겠죠. 음, 남루한은 누추한, 뭐, 뭐라 그러지? 좀 거지 같은 옷을 입은? 이렇게 <laughs> 볼 수 있겠죠. 굽은 갑에 부딪혀 꺾어지는 목소리가 들린다. 어둡고 외진 길목에 자식 두어 던져놓고도 평생의 마음 안팎으로 뛰어올린 별빛으로 환해지던 어떤 밤도 있었어. 자, 어둡고 외진 길목에 자식을 던져놓고도 나, 내 마음에는 지도를 만들겠다는 욕심이 늘 있었어. 평생 동안. 희미한, 뭐 이거 시각, 별빛도 시각. 희미한 빛 속에서는 수없이 물살 흩어지며 흩어놓은 인광 남은 빛만큼이나 그리움이 끝없고. 아, 그 인광이 그거래요. 이렇게 빛이 계속 비춰지다가 빛이 없어졌을 때도 남아있는 잔여 빛, 어, 그런 거래요. 인간만큼이나 그리움이 끝없고, 그리고 요 사랑, 아이고, 이 별빛 그리움 같은 의미가 되겠죠? 지도를 위한, 지도를 열망하는 마음. 자, 그리고 마주서면 아직도 등불을 켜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 돛담배, 에, 돛담배 한 척이 보인다. 그러면 뭐야? 배를 타고 또 나는 어디론가 떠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섬도 다 직접 가봤대요. 배를 타고 다니면서. 근데 되게 위험하고 그랬겠지만, 이렇게 지도를 나는 진짜 완성해야 돼 라고 생각했겠죠. 그리고 이게 나도 그 영화인지 드라마인지 봤었는데, 이게 지도 때문에 전쟁 났을 때도 굉장히 불편한 점들이 많았고 잘못된 지, 지도가 있어서 상인들이나 평민들이 지도를 많이 사용했대요.
그래서 그거를 제대로 만들고 싶었다는 내용이 들어있었어. 그래서 가족에 대한 그리움도 있지만 지도를 완성에 대한 욕심이 더 컸다. 이런 내용입니다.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요. 어, 뒤에 뭐가, 어, 이거 나오네.